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수급자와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서비스가 이제 매칭이 되셨어요. 매칭이 되셨으면 급여 제공 시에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는 급여 제공 시 항목들을 총 3가지 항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3가지. 자, 첫 번째, 방문요양센터에서 어르신을 모실 때 요양사 선생님이 이용시간과 서비스를 잘 제공하는지 당연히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. 이때 어떻게 확인하시냐면 공단 측에서는 RFID 급여 전자 시스템을 이용하도록 합니다. 재가급여 전자 시스템. 이게 뭐냐면 수급자를 이제 모시게 되면은 공단에 태그 신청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러면 태그를 신청하시면 발급을 받습니다. 발급을 받아서 어르신 댁에다 이제 부착을 합니다. 카드 같은 거 이제 부착을 하는데요. 이 부착은 어르신 댁 방일 수도 있고 어르신 댁 입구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부착한 태그를 요양사 선생님이 출근하실 때 찍습니다. 찍으면 출근 시간이 찍혀요. 그리고 나오실 때도 찍습니다. 나오시면 퇴근 시간이 찍혀요. 그러면 퇴근 시간에 찍히시면 되면 그에 내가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잘 이제 기록을 하십니다. 이거를 잘 작성해 놓으시고 다음 달 이제 저희가 급여 청구를 할 때 이게 반영이 잘 되시는 게 이제 중요하십니다. 이게 이제 첫 번째 항목으로 보시면 되시고요. 두 번째로는 이 RFID를 잘 못 찍으세요. 아니면 아이폰도 요즘 RFID 안 찍히거든요. 아이폰이라서 이걸 못 찍어요. 이 못 찍는 경우에는 급여 제공 기록지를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. 이제 이것이 이제 2-1인데요. 이 급여 제공 기록지를 작성하시는 방법이랑 이걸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는 제가 기회가 되면 또 영상을 찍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2-2 이 항목들이 많이들 빼버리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. 이게 뭐냐면은 저널에 급여 일종을 전송하고 급여 제공 계획을 세웠잖아요. 저희가 처음에 이제 수급자 첫 방문해서 이게 일정 모시다 보니까 변경이 됐어요. 그 변경이 되는 사유가 보면은 대체로 오늘은 내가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오지 마. 아니면은 오늘 보호자니까 많이들 식구들이 많이 오니까 오늘은 안 와도 좋을 것 같아. 수급자가 이런 요청을 하셨어요. 그러면 서비스가 안 하시게 되잖아요. 아니면 또 오늘은 원래 오전인데 내가 오전에 병원을 가야 되니까 오후에 와줘. 이렇게 돼서 또 변경이 됐어요. 이럴 경우에는 급여 시간이 변경된 경우잖아요. 이럴 땐 사유를 기록해 두셔야 됩니다. 이제 이것이 2-2입니다. 그렇죠? 요거는 이제 잘 빼먹으시니까 주의해서 잘 이 업무하실 때 하셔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2-3입니다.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주 1회 이상 이제 수급자 상태 기록지를 쓰셔야 돼요. 이걸 상태 기록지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근데 이 상태 기록지를 대체로 보면은 되게 좀 간단하게 쓰세요. 뭐 오늘 기분 좋음, 뭐 오늘 뭐 밥 먹었음, 오늘 좋아하심, 뭐 이렇게 간단하게 쓰시는데 이렇게 쓰시면 안 되세요. 왜냐면 수급자 상태를 충실히 기록하라 합니다. 충실히. 충실히는 뭐냐? 그러면 적어도 육하 원칙으로 기록해둬야 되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이 뭐 기분 좋음 이런 게 아니라 오늘 손자, 뭐 손녀, 자식들 가족이랑 막 시간을 좀 보냈더니 그 다음날이든 뭐든 뭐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으시다, 뭐 이런 거라든지, 오늘 뭐 식사를 잘 하셨다 그러면 뭘 좀 드셔가지고 오늘 식사가 좋으시다, 이런 것들이 수급자 상태를 충실히 기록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왜 좋은지, 왜 뭐 식사를 잘 하셨는지, 무엇 때문인지 이 정도는 이제 작성을 하시라는 거죠. 이제 이것이 2-3 기준이고요. 이것도 뭐 밀려버리시게 되거나 아니면 요양사 선생님이 옛날에 선생님이 근무하셨는데 그분을 찾아서 다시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요양사 선생님이 근무를 하실 때 좀 충실히 잘 쓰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2-4 기준은요. 2번 항목 2-4 장기 요양 급여기 제공 기록지를 쓰게 되면은 주 1회 RFID를 막 찍는 경우는 월 1회, 그러면 주 1회니까 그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는 월에 한 4회에서 5회가 될 거고요. RFID는 이제 월 1회 그 장기 요양 제공 기록지를 수급자한테 제공하셔야 됩니다. 제공한 다음에 우리가 제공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제공 대장을 만드셔야 됩니다. 제공 대장. 네. 근데 제공 대장에는 일자, 방법, 수령자, 뭐 수취인, 뭐 서명부 이것들이 서식으로 이 항목들이 들어가서 제공 대장을 만드셔야 되는데, 만약에 보호자가 뭐 스가트 장기 유해 통보 대상자 뭐 이것을 설치하면은 제공하지 않으셔도 되지만은 우리가 보호자를 만나기가 좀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대배로 뭐 제공 대장을 만드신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잘 작성해 놓으셔야 됩니다. 이게 이제 2-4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 항목입니다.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수급자 댁에 가셔가지고 시간을 잘 준수하셔야 됩니다. 뭐 빨리 가시거나 아니면 오래 계시거나 이러시면 안 되시고 정확하게 서비스를 제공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아까 같이 뭐 서비스 제공이 오늘 오지마 해서 오후에 와 라고 하든가 뭐 이런 경우에는 시간이 변경된 경우잖아요. 아니면은 이런 경우에는 어르신한테 미리 이제 뭐 잘 전달해 주셔야 됩니다. 어떻게 센터 입장이든 뭐 수급자 입장이든 시간이 좀 변경된 경우에는 우리가 서비스 변경된 시간으로 어르신 잘 모시겠습니다 이러고 잘 전달하시는 게 세 번째 항목입니다. 그러면 이제 그 매칭이 되시고 나서 업무를 진행하실 때 이 세 가지 항목들을 정리를 해볼게요. 공단에 이제 태그를 신청하셔서 수급자 댁에 이제 부착을 하시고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장기요양 앱을 설치해서 태그에 스마트폰을 찍고요. RFID를 잘 찍도록 교육을 해주셔야 됩니다. 못 찍을 경우에는 기록지를 작성해 두시고 기록지를 작성하고, 그리고 서비스 제공이 변경된 경우에는 그 사유를 기록해 둡니다. 그리고 주 1회 이상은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수급자 상태 기록지를 잘 작성해 두고요. RFID를 찍을 경우에는 월 1회, 급여 제공 기록지를 작성할 경우에는 주 1회 한 월에 한 4회가 되겠죠. 그럴 경우에는 장기 요양 급여 제공 기록 작성한 것을 수급자 댁에 제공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는 급여 제공 시간을 잘 준수하셔서 서비스를 제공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변경된 경우에는 사전에 공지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. 네, 되셨죠? 오늘이 서비스 제공 시에 해야 할 업무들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고요. 자, 수급자 댁 첫 방문했을 때 7가지, 요양보호사 매칭할 때 6가지, 제공할 때 3가지, 총 31가지 항목 중에 지금 16가지 반 이상이 왔습니다. 뭐 어렵지 않으시죠? 오늘 제가 자꾸 강조하지만 우선은 크게 흐름을 잡으신 다음에 디테일로 들어가시는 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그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는 모니터링을 다니시에 오늘 뭐 이번 달에 서비스 제공하고 다음 달에 이제 수급자 댁에 방문했을 때 전월에 서비스를 잘 받으셨는지 문제가 없는지 요거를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. 그 확인을 하실 때 어떤 업무를 하셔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파이팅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